여기까지 내려와야 된다. 그러니까 곰은 더 커져야 된다고. 작아지면서 내려오는 게 아니고 더 커져야 된다. 바나나도 더 커져야 되고. 그럼 여기다가 슬리퍼를 만들면 요만해지잖아. 응? 작아지는 거지. 봐봐. 잘은 그려. 예린이가 잘 그린다고. 근데 더 크게 그린다는 거야. 풍경화 옛날에 그려던 거 기억나잖아. 그거 지금 다 까먹은 거야. 무슨 얘기인지 알아? 풍경화 그렇게 이만한 거 그렸잖아. 어? 그런 것처럼 크게 크게 봐봐. 어? 벌써 이제 바닥에 천이 이렇게 있고, 그지? 어? 바닥에 천이 이렇게 있고, 크게 크게. 그지? 여기 동그라미. 아, 슬리퍼 너 여기야? 바나나? 이만큼, 바나나 여기 이만큼 꽉 채워야 돼. 장갑? 장갑 여기 꽉 채워야 되고, 어? 붓? 여기 이만큼 있어야 돼. 그지? 어? 여기 뭐야? 셔틀콕, 그지? 뒤에 뭐 있어? 브로콜리. 아, 왕따시만한 얼굴, 곰 머리통, 곰, 몸통, 그지? 곰 팔, 와, 이쪽 팔, 곰 팔, 이야, 곰 다리, 이만큼. 어때? 선생 너무 크게 그렸지? 네가 봐도, 어, 이 선생님, 우리 곰 선생님 좀 심한데? 그지? 곰 발, 곰 허벅지. 이렇게 돼. 곰이 큰데, 저거를 그대로 갖다 놓으니까 사이즈잖아. 이거를 확대하는 거야. 이렇게 벌려서 여기 꽉 채우는 거야. 알겠어? 이래야지 너 예중 갈 수 있어. 오케이? 까먹지 마. 알겠어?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좀 다르지? 그지? 아, 저렇게까지 돼야 된다고? 아, 그러면 어때? 여기 장갑 있지? 장갑 여기 들어가야 되고, 여기 어때? 붓 들어가야 되고, 바나나도 어때? 엄청 커져야지, 그지? 엄청 커지지? 와, 이렇게 되는구나. 근데 네가 이건 한번 딱 감을 잡으면 종이를 이만큼 더 큰 걸 주잖아? 그러면 너는 곰을 이따만하게 그리고, 실내화는 또 이따만하게 그려서 그 고, 조, 종이에 꽉 차게 그리는 거야. 알겠지? 그럼 어때? 선생님이 요, 요만한 종이를 주면 어떻게 될까? 이따만한 지지만 그 안에서 꽉 차게, 그지? 실내화는 여기 이따만하게 그리지만 그래도 종이 안에 꽉 차게. 그걸 구도라는 거야, 구도. 알겠지? 이 선생님이 그린 거 안에다가 다 그려야 되는 거니까 다시 한번 해보자. 뒤에다가, 뒷종이에다가. 틀려도 다시 해주면 나중에 몰라. 계속 그리기 때문에 이런 선들이 다 묻혀. 그러니까 이건 틀리고 저기가 없어. 알겠지? 다시 한번 해봐. 어, 틀려도 괜찮아. 어? 처음에 시작이 반이야. 너는 잘 그리기 때문에 스케치 이 구도 배치, 어, 배치만 잘 해놓으면 돼. 예를 들어서 보면 식탁에 이렇게 있어. 식구가 네 명이 있는데 지금 반찬 그릇을 다 예지한테만 갖다 준 거야. 넌 어때? 여기 앉아있으면 반찬, 식탁 위에 반찬 그릇이 멀리 있으면 기분이 좋아, 안 좋아? 그럼, 아, 나도 좀 먹을래. 고등어, 생선구이, 접시 이쪽으로 좀 가져갈 거야. 그러면 어때? 예지가, 싫어, 내가 다 먹을 거야. 이렇게 하고. 그런 거야. 똑같은 거야. 그런 거야. 알겠어. 여기 있는 사람이 기분 나쁘겠지. 엄마, 아빠, 예지, 너 있는데 어때? 반찬 그릇을 골고루 큼직큼직하게 나와주지. 어? 그러니까 언니가 다 너 쪽으로만 동생을 예뻐해서 예지 쪽에다가 반찬 그릇을 다 옮겨줬어, 그치? 오케이? 어? 자, 꽉 차게 골고루 시작! 그렇지, 좋아, 좋아. 더 크게, 더 크게. 그렇지. 어.